자, 오늘도 찾아뵙게 된 유튜버 옥탑방 컴퍼니 지렁입니다.
왜 중간중간 텀이 들어가 있는 거야? 그런 거 말할 거면 처음부터 끝까지 쭉 말하라고.
다시. 응. 다시, 다시, 다시.
안녕하세요, 아무로입니다.
머릿속에
<laughs> 다시 할 기회 따윈 주지 않겠다.
<laughs> 다시! 찌야! 아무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!
야, 뭘 시작하는지 알려줘야지. <laughs>
아, 지난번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챌린지 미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어? 아니, 챌린지 미션을 하겠다고 말을 해야지. 왜 그걸 말도 안 하고 바로 시작을 하는 거야.
그치.
야, 왼쪽으로 밀어.
지금 하면 되지 뭐.
왼쪽으로 밀어. 빨리 밀어. 아, 이런 걸 챌린지라고.
자.
이 정도는 별거 아니지. 놔.
그럼 별거 아니지.
오른쪽으로 밀어. <laughs> 아, 정말 익숙하다. 마치 한번 해본 것 같은 이 경험, 이 실력.
그러니까. 아.
아? 뭐야, 왔는데.
아?
아?
아. 이렇게 해서?
에?
거기에서 뭐 할 수 있는 거 없어?
없어. 털실이 뭐 당겨지는 것도 아니고. 여기까지 올라왔으면 끝난 거 아니야? 뭐 밟아야 돼? 그것도 아니잖아. 뭐 묶는 것도 안 되고.
아니.
아니, 초반부에 멋지게 거기까지 갔으면은 끝도 멋지게 끝내자.
응. 응.
<laughs> 구질구질하게 이게 뭐야? <laughs>
안 되잖아!
구질구질하다 정말.
뭔데? 방법이 뭔데?
구질구질하다 정말.
<laughs>
그 위 파이프로 올라가서
응.
밀어볼래?
아! 그렇네.
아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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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이 똥멍청이들.
아! <laughs>
이 똥멍청이들.
아, 그렇지. 자, 가자.
저랑 똑같이 생긴 야니를 풀어줍니다.
색은 똑같은데 헤어스타일이 달라.
응. 얘 우리 둘째. 아, 셋째, 셋째.
둘째? <laughs> 둘째?
셋째, 셋째. 나 첫째, 너 둘째, 쟤 셋째.
왜 내가 둘째야?
어? 그럼 너가 첫째 해.
잠깐만. 나 왜 이제 봤는데 왜 뿔이? 헤드가 추가됐어. 아, 이런 식으로 커스터마이징을 해금하는 거구만.
오. 그렇구만. 자, 그럼 두 번째. 이렇게 빠르구나.
뭐라고? 빠르다니.
어?
뭐 하세요?
아.
왜 그러세요 갑자기?
호짜.
Climbing the wall.
어? 아, 나를 타고 저 순간에 넘어가야 되네.
그게 돼? <laughs>
몰라, 될 것 같은데?
되는구나.
어! 되네! 아, 잠깐만. 기다려. 어허, 씨, 어렵네.
올라가!
챌린지 미션 어렵다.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어.
기다려, 같이 가. 여기는 뭐 같이 가면 되는 것 같고. 같이, 너 먼저 가. <laughs> 가, 길이 넓잖아.
<laughs>
<laughs>
맞아? <laughs>
야, 같이 가, 뭐 하는 거야? <laughs>
와. 중간이다. 중간이다.
같이 가, 같이 가.
중간으로 와야 된다. 아, 이 멍청아. 중간으로 그냥 타이밍 맞춰서 오는 거잖아.
중간으로 갔어!
자.
중간으로 갔는데 네가 왜 나한테 뭐라 그래? 네가 중간에 대해 뭘 알아?
중간에 대해 많은 것을 알고 있지.
넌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어. <laughs>
<laughs> 자, 너부터 가봐. 난 할 줄 아니까.
저부터요?
어.
저부터요, 선배님?
시범 보여줬지? 예!
아니, 선배님! <laughs>
출발!
아! 아!
<laughs>
못하겠습니다, 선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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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
<laughs>
아, 별거 아니네.
어.
누구냐, 이런 거 가지고 쪼는 사람.
해봐. 너요?
설마, 선배! 못하시는 겁니까? 선배? 선배!
어!
<laughs>
<laughs> 아, 실수했다. 대각선 눌렀어. <laughs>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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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! 그러니까, 이 쉬운 걸. 야! 야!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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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잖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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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갔잖아! 올라갔잖아!
야, 너
올라갔잖아! 올라갔잖아!
이 후배 예능 좀 할 줄 아는데?
올라갔잖아! 올라갔잖아! 뭐 하는 거야?
<laughs>
뭐 하는 거야, 이게? 뭐 하는 거야, 이게?
자, 가보자.
좀! 아, 벽점 스타일인가? 어우.
그러네. 이거는 슬라이딩해서 내려가서 점프 점프하는 것 같은데.
내려가서.
아!
야! 처음부터라고, 이게. <laughs> 너 왜 거기 있냐?
자, 너가 올라가.
에? 네가 거기 있으면 안 되지, 근데. <laughs> 아, 내가 가는 건 상관없는데 네가 거기 있으면 안 되지.
올라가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하! 아니야, 난 못해. <laughs>
<laughs> 아이씨. <laughs> 이 자식아!
아, 진짜 못해서 뺀 게 아닌데.
자.
아! 아, 나 진짜.
아, 예능 살리지 말라고!
뭔 예능을 살려. 아무것도 안 살리고 있어. 내가 살리고 싶은 건 나 자신일 뿐이지. <laughs> 어? 내가 살리고 싶은 건 나 자신이지.
왜 너 자신은 못 살리는데?
어?
왜 너 자신은 못 살리는데?
못했어. 내가 좀 과학적인 면이 있거든.
어! 실수했다. 이번엔 내가 실수했다.
알면 됐어. 한 번에 좀 갑시다.
자.
아! 아!
한 번에 좀 갑시다!
<laughs> 벼르고 있지 마.
뒤에 사람 있잖아요!
벼르고 있지 마. 벼르고 있지 마.
<laughs>
그런 거 벼르는 거 아니야. 지금이다.
이 피어!
자! 한 번에 와라. 뭐하냐. 아, 한 번에 왔네. <laughs> 진짜 한 번에 오네.
이걸 기다리고 있었지. 자, 이걸 어떻게 한다. <laughs> 자.
타이밍. 타이밍만 조심하면 타이밍. 모든 것은 타이밍이야. 타이밍. 지금! 아닌 것 같아! 하! 맞네. 휴! 휴!
저기요? 저 안 보이는데요? <laughs> 저기요?
거기서 그러고 있네. 내려와. 지금! 지금! 내려와! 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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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! 아, 녹색이었구나.
자, 구출.
우리 4개. 왜 나랑은 한 손으로만 쳐져, 니들? <laughs> 왜 지렁이는 두 손이고 난 한 손이야? 왜 차별해?
아, 너가 첫째 해.
처음 온 건 나야. <laughs>
<laughs>
일렉트릭 슬라이드?
Electric slide?
아이씨, 진짜. <clears throat> 보자, 이거 밀 수 있지?
아, 그러니까 이걸 밀어서
어, 응? 아니야? 그렇겠지. 썰매겠지. 아!
<laughs> 떨어지면 안 되네. 아.
어. 고치라고 이런 건.
아!
<laughs>
<laughs> 고치라고 이런 건. 핫!
아!
에? 아, 어? 점프하는 거 아닌가?
어?
그냥 점프해서
점프하는. 응.
썰매가 왼쪽으로 쓰러지길 잠깐 기다린 다음에. 어? 에?
안 되잖아.
뭘? 아, 몰라. 일단 그냥 가봐. 그러면은 아싸리, 아이, 점프를 하라고! 아싸리 오른쪽으로 쭉 가버리는 거야.
그래?
아!
오른쪽으로 쭉 전기가 통하는데? 그냥 이거에 타는 거는 맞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이거에 타는 건 맞는데.
슉.
왜? 에?
길게 점프, 길게 점프. 왼쪽으로 가보자 그러면은. 어?
거기는데요.
아, 미안하다.
아, 왔잖아!
미안하다.
왔잖아! 왔잖아!
미안하다.
탔잖아! 탔잖아!
아! 반동으로 넘어가지 말라고!
야, 붙어, 나한테. 붙어봐, 나한테.
어.
타이밍 재는 거는 내가 좀 더 나은 것 같거든?
어. 맞아. 오케이.
진짜 이거 내가 이걸 혼자 하면 그냥 가능 쉽게 하지. 야, 이 젠장. <laughs> 반대쪽이구나.
<laughs>
네, 저건 알아냈으니까.
오케이.
초심자 죽이기잖아, 완전. 아, 미안! 아! 지금!
지금.
후!
지금.
아우! 아우!
오케이. 아!
아!
<laughs> 왜 까불어, 까마귀들!
아! 갑자기 내 안에 마이클 잭슨이 후! <laughs> 후!
우후!
<laughs>
<laughs>
후!
아! 넌 할 수 있어? 할 수 있어!
아우! 아, 미안. 아, 잠깐 갔잖아.
어! 너무 성급해! 너무 성급해!
아우!
툭!
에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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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집중력이 떨어지고 있다.
툭!
야, 바톤 터치.
오케이.
바톤 터치. 바톤 터치. 응? 아하.
아, 네!
아니, 이렇게까지 폐허가 됐는데 왜 전기가 흐르는 거야? 오, 나이스! 천천히, 차분히, 차분히. 흥분하지 마, 흥분하지 마, 점프하지 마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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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 그래.
<laughs>
차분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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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, 점프! 휴. 됐어, 됐어.
아! 나의 실력이 어떠냐! 오, 씨! 무서웠다!
<laughs>
<laughs>
아, 힘들었다. 안녕.
아, 안녕.
나한테도 두 손 터치 좀 해줘.
<laughs>
왜 쟤는 하이 10이고 난 하이 5야? <laughs>
<laughs> 나랑 더 친한가 보지. 너랑 안 친하고.
모두가? 모두가? 내가 그렇게까지 버림받은 존재였어? 아니 그래, 내가 뭐 그 뭐지? 처음에 만난 뭐냐 주은의 출신이긴 한데 <laughs> 그래도 어? 길거리 출신에는 길거리 출신 나름의 그게 있다고. 이러면 안 되는데.
그걸 다 버린다고?
<laughs>
<laughs> 그걸 다 버린다고? <laughs>
길거리 출신이라 그래. <laughs> 길거리 출신이라 그래. 뭐 이게 아니지.
어, 그게 아니지. 자,
이걸 아래쪽으로 묶어야 되는 거잖아.
어,
어?
어, 어,
아니 되겠냐? <clears throat> 잠깐만. 그러면 일단 왼쪽에 저거는 뭔지. 으악!
아, 이 깡통을 저기 위로 올려가지고 저거 환풍기를 막는 다음에 우리가 저기 안으로 들어가서 저 파랑색 얘를 구하는 거야.
저 안에 있었구나. 아 잠깐. 이 중간에서 두 개 묶거나?
너가 잠깐만 거기 있어봐. 어, 너 말대로 하면 될 것 같아.
그러니까 뭐? 아, 안 되네. 그래, 내가 이것 때문에 안 됐지. 그 다음에는 아? 아, 이제 아! 그냥 새로운 실을 붙잡아주면 안 되는 거야? <laughs> 야, 이렇게 남고 또 잉여실이 이렇게 나오잖아 뒤로. 저걸 붙잡아주면 안 되는 거야? 왜 꼭? 응?
아, 어, 오케이. 꺼. 안 되지. 그리고 내가 가는 건가?
아, 그대로 가서 그대로 내려가서 오른쪽에 니실 걸어봐.
어.
걸었지? 가까이 가서. 그리고 내가 이거 풀게. 풀었어.
응?
묶어. X로 묶어. X로 묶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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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야. 이거야. 이거 이거 이거. 묶어 빨리. 묶었지?
오케이.
됐어! <laughs> 됐어. 이제 통 가져와.
됐다. 됐다.
아, 힘드네.
됐다. 난 천재다. I'm a genius.
오.
나는 천재. <laughs> 난 천재인데. 천재한테 이런 대우 어딨어. 나는 천재라고. 야! <laughs> 나한테 그래. 나 왜 못 가는 거야?
왜 잘해두고.
나 왜 못 가는 거야?
<laughs> 왜 멋있게 잘해두고.
어떻게 된 거야? 아, 됐다. <laughs> 난 천재인데.
예!
천재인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
<laughs> 파랑이가 그렇게 보기 싫었어?
아, 예. 아, 예. 얘 헤어스타일 멋지다. 꼴에 비대칭이라니. 아. <clears throat>
오, 저기 세 마리 서있네. 아, 세 마리래. 세 명 서있네.
그러네? 저기 다 서있네? 다 앉아있네? 세 마리가 아니라 네 마리야?
아, 네 마리야? 아, 한 마리 못 봤어.
저 맨 오른쪽에 녹색 있잖아.
어.
<laughs> 왜 쟤를, 쟤 너무한 거 아니야?
<laughs>
아니, 색은 못 봐도 눈은, 그러니까 색은 못 봐도 눈빛은 보일 거 아니야.
안 보였어!
너 뭐하는 놈이야? <laughs>
안 보였어. 너무 뒤에 있잖아. 어쌔신처럼 벽에 기대고 있다고.
지금 제가 녹색이라고 쟤를 이끼라고 부른 거야? 이런 털실차별주의자 같은 놈. <laughs>
<laughs> 아무튼 1층은 이렇게 클리어 해보았고요. 다음 이 시간에는 2층을 가봐서 또 챌린지 미션을 해보도록 할 텐데, 네, 많이 어렵네요.
아, 할 텐데. <laughs> 겨우죠? <clears throat> 아니야, 그래도 뭔가 머리 쓰는 맛이 있어, 이 게임 역시.
4명을 일단 구출을 해냈습니다. 아, 내 털실을, 내 개를 구해냈습니다. 개라고 해야 되구나.
4명이라고 해. 4명이라고 해.
일단은 여기 창문
생긴 것만 다르지. 응? 인간이랑 별 차이도 없구만. 이쪽으로 가는 거 맞지? 다음 그거는.
그런 거 같은데? 네, 여기 챌린지 미션을 도착.
도착.
그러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과 댓글 부탁드립니다. 빠이요!